자, 건강튜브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건강해지시는 그날까지 오늘도 건강 완료! 원래 그러면 나는 처음부터 전공을 정형외과를 할 거다라고 딱 다짐을 하셨던 거예요, 처음부터?
의대 고학년이 되면 임상실습이라고 그래서 각 과를 이렇게 실습을 돌게 되는데, 실습을 도는 과정에서 정형외과가 저랑 맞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예.
예.
천생 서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외과 의사라 그러면 체구도 엄청 크고 막 울그락불그락하고 마치 터프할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외과 의사는 꼼꼼해야 됩니다.
섬세한.
네, 꼼꼼해야 됩니다.
예. 무릎이 시리다.
네.
아유, 내가 무릎이 시려가지고 죽겠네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네.
어르신들 보면.
그렇죠. 예, 예.
이게 관절염의 뭐 초기 증상이나 뭐 이런 것들, 전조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무릎이 시리고 뭐 붓고 아프고 이런 일련의 증상들이 무릎 관절 내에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무릎 관절의 문제가 모두 관절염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도 있지만 무릎 관절 안에는 그 연골판, 연골, 인대, 뭐 또 관절 주변 힘줄이 있기 때문에 관절 통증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첫 번째라고 봅니다.
네, 네.
예. 무릎 관절로 인한 퇴행성 관절염이면 관절염 치료를 하는 거지, 통증이 있다고 무조건 관절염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네, 네.
예, 특히나 연령이 젊으신 분들, 상대적으로 젊으신 분들일수록 아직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기에는 좀 이르신 분들, 그런 분들은 다른 원인이 있는 것을 찾아봐야 됩니다.
네, 네.
네.
제가 보니까 그 이선균 씨가 광고에서 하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양쪽 무릎을 비교해보고 붓고 또 붓고, 붓고 또 붓고, 한쪽 무릎이 부으면 붓고 또 붓고. 흔히 무릎 수술 생각하면 인공관절 수술을 먼저 떠올리잖아요.
네. 네, 네. 최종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연골은 손상이 받으면 손상받기 이전에 원래 연골로 돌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연골 회복을 기대하기 어렵고 통증의 개선이 없으면 최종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술법은 맞는데, 버티다 버티다 더 이상 참지 못할 때까지 참아서 해야 되는 수술인가는 고민해 봐야 됩니다.
네.
좀 더 편안하게 활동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쓰려고 하는 수술이면 내가 관절을 쓸 수 있을 때, 쓸만하게 기력이 있을 때 하시는 거지, 참다 참다 기력이 없을 때 최종적으로 하시는 수술은 아닙니다.
네.